요 A 행렬과 B 행렬을 곱해서 C 행렬이 나온다고 했을 때 먼저 A 행렬이 M 곱하기 N 행렬 이렇게 나오고 요 B 행렬이 K 곱하기 L 행렬 이렇게 나왔을 때 곱셈이 가능하려면 일단 요 앞에 있는 행렬의 열과 뒤에 있는 행렬의 행의 개수와 같아야 돼. 그래서 곱셈 가능 조건은 여기에 n과 k가 같아야 돼. 자, 그리고 나서 요 곱해서 나오는 요 행렬, C 행렬은 얘랑 얘 없어진 것처럼 보여서 요 C 행렬은 앞에서 M, 뒤에서 L 남아서 M 곱하기 L 행렬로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요거를 정확히 알고 있으면 문제는 간단히 풀리는 문제야. 먼저 행렬 A는 2행 1열의 행렬이야. 그 다음 행렬 B는 1행 2열의 행렬이고 또한 C 행렬은 2 곱하기 2 행렬이 돼. 따라서 A 행렬과 곱할 수 있는 거 요 1열로 끝났기 때문에 B만 가능해. 그래서 AB 곱 가능하고 다시 B로 시작하는 놈은 여기서 2로 끝났기 때문에 2로 시작하는 행렬 A와 C 다 가능하지. 그래서 BA, BC 요것도 가능해. 또한 C 행렬로 시작했을 경우는 요 끝이 2로 끝나기 때문에 요 A 행렬이랑 곱셈이 가능해. 따라서 곱셈 가능한 경우는 이런 경우고 여기에 A하고 C를 곱하는 거는 불가능하지. 그래서 답은 3번이 나오는 거야. 자, 행렬 A가 성분이 A, B, C, D 이렇게 갖고 있으면 이때 케일리 해밀턴 공식이라는 게 있는데 요 놈이 A제곱 마이너스 요 A 플러스 D의 A, 요 A 플러스 D는 요 대각선 성분의 합이네. 자, 그렇게 된 상태에서 플러스 AD 마이너스 BC의 단행렬은 영행렬이 된다. 요것이 성립하는 게 알려져 있어. 주의사항은 반대로 가는 요 역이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야. 요걸 조심해서 알고 있어야 돼. 또한 이 식을 한 번 더 써서 우리 다시 한번 볼 때 여기 성립하는 경우도 있어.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 하면 요놈 여기 성립하게 하려면, 역도 성립하려면, 역도 성립할 때는 조건이 뭐냐 하면 그때 요 행렬 A가 단위 행렬의 실수배가 아니면 요 역도 성립한다는 거야. 그래서 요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 무진장 중요한 내용이야. 자, 그래서 그놈을 이용해서 보면 요 행렬 A가 지금 어떤 모습이냐면 단위 행렬의 실수배가 아닌 모습이기 때문에 요 케일리 해밀턴 공식을 성립하게 하고 역도 성립해. 따라서 우리 알 수 있는 거 x 더하기 y 이 값은 마이너스 2가 되는 거 알 수 있고, 또한 ad-bc는 xy 마이너스 1 요 놈은 요 단행렬의 개수인 마이너스 1이 돼. 따라서 알 수 있는 거 x, y 값은 0이 되는 거 알 수 있어. 자, 그렇다면 이 문제 우리 풀 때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값을 물었기 때문에 요 둘 중에 하나가 0이기 때문에 요놈 0이라 생각하면 x는 마이너스 2가 되면서 답은 4가 나오는 거야. 요 행렬이라는 놈은 변환 장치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이렇게 하나의 직선이 있을 때 여기 1이란 놈이 여기 3으로 이렇게 이동하려면 여기다가 1 곱하기 1 행렬인 3을 곱해주면 요 1이란 놈이 3으로 이동하는 역할을 하는 게 1 곱하기 1 행렬이야. 마찬가지로 여기 2 곱하기 2 행렬은 평면상에 이렇게 x, y 평면상에 요 한 점을 다른 점으로 이렇게 이동시킬 수 있는 그런 장치가 2 곱하기 2 행렬의 역할이야. 자, 그런 문제를 냈어 지금. 자, 그래서 그런 성질을 가지고 우리 2 곱하기 2 행렬인 행렬 A를 우리 ABCD 이렇게 놓자고. ABCD 이렇게 놓고 나면 먼저 첫 번째 조건 보면 1,0이란 점이 1,3으로 이동한대. 자, 그래서 행렬 곱해주면 여기 ABCD 요놈에다가 여기 1,0 요놈 곱하겠어. 요놈 곱하면은 나오는 결과 1행 1열 곱하면은 A가 남고 2행 1열 곱하면 C가 남네. 그래서 요 값이 지금 1,3 이렇게 됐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AC 값을 알 수가 있어. 따라서 A 값 1이고 C 값 3인 거 알 수 있지. 그래서 1, 3, 이렇게 쓰고, 두 번째 조건 잘 보면은 요 A를 두 번 곱한 거니까 행렬 A제곱은 A 곱하기 A에 1, 0 이렇게 쓰고, 우리 여기 A의 1, 0 요 놈은 1, 3으로 이동한다고 줬기 때문에 요거 다 했으면 A에다가 1, 3 이렇게 곱한 놈이 어디로 이동하냐 하면 마이너스 5, 6으로 이동한다는 거야. 자, 행렬 곱해주면 여기 1, B, 3, D 요 놈과 여기 1, 3 곱해주면 먼저 1행과 1열 곱해주면 1 플러스 3B 요놈 남고, 2행과 1열 곱해주면 3 플러스 3D 요놈이 나오는데 그 값이 바로 요게 마이너스 5, 6 이렇게 됐다는 거야. 자, 그러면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요 B값은 마이너스 2가 돼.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2를 여기다 쓰겠어요. 이렇게 마이너스 2 이렇게 써주고, 자, 이제 D값 보면은 D값 1이 돼야겠지? 6이 되려면. 그래서 우리 D값이 1인 거 알 수 있어. D값 1 이렇게 쓰고, 자, 이제 문제로 가서 A의 세제곱을 물었는데 우리 요거 요렇게 쓸 수가 있어. 요 밑에 거 지우자. 이거 지우고 나서 여기 A 세제곱은 A 곱하기 A 제곱이 1, 0 이렇게 쓸 수 있고, 요놈 다 했으면 A가 곱해져서 여기 A제곱 요 값은 지금 마이너스 5, 6 이렇게 된다는 거니까 행렬 A랑 곱해주면 되겠네. 여기에 1, 마이너스 2, 3, 1 요놈이랑 여기 마이너스 5, 6 요놈 곱해주면 돼. 먼저 1행 1열 자리 1행과 1열 곱하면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0이니까 마이너스 17 요놈 남고, 2행과 1열 곱하면 마이너스 15랑 6 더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9가 나와. 그래서 이 둘을 더한 게 모든 성분의 합이니까 이거 다 더해주면 얘랑 얘 더하면은 마이너스 26이 답으로 나오는 문제야. 먼저 규칙을 찾기 위해서 A의 제곱을 한번 구해보자고. 자, 요놈 1, 0, 0, 2 곱하기 여기 1, 0, 0, 2 이렇게 두 행렬 곱하면은 먼저 1행 1열, 1행과 1열 곱하면 1 남고 1행과 2열 곱하면 0 되고 2행과 1열 곱하면 0 나오고 다시 2의 제곱 이렇게 되네. 자, 규칙이 어느 정도 보여 벌써. 제곱이면 요놈만 제곱이 돼. 다시 A의 세제곱 구해볼 거야. A의 세제곱 행렬 구하면은 요 A제곱 행렬 1, 0, 0, 2의 제곱 요놈하고 A 행렬 곱하면 돼. 1, 0, 0, 2 요놈 곱하면 돼. 먼저 1행 1열 자리 이게 1행과 1열을 곱해주면 1이 나오네. 1. 다시 1행 2열 곱해주면 0 나와. 그래서 0 나오는 거 알 수 있고, 다시 2행 1열 같이 곱해주면 0 나오네. 이것도 0 나오고, 다시 2행 2열 곱해주면 여기 2행과 2열을 곱하면 2의 세제곱만 남어. 그래서 여기 2의 세제곱 요놈이 나와서 세제곱일 때 여기 세제곱이면 2의 세제곱 나오네. 자, 그러면 주어진 문제 어떤 행렬이냐면 1, 0, 0, 이게 2의 6제곱이 64야. 8, 8에 64니까. 그러면 요 놈은 결국 A의 6제곱 행렬이 되고, 우리 구하고자 하는 요 n값, 요 n값은 6이 되는 거 알 수 있어. 따라서 n은 6이 답으로 나오는 그런 문제야. 자, 2차 정사각형에서 옳지 않은 연산을 찾아내라는 게 문제야. 먼저 행렬에서는 A 곱하기 B 행렬은 B 곱하기 A 행렬이랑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 아주 중요한 성질 하나 갖고 있어. 일반적으로 교환 법칙 성립하지 않아. 그런데 한쪽에 이렇게 단행렬이 들어와 있는 계산에서는 우리가 A 곱하기 단행렬은 단행렬 곱하기 A가 그대로 A가 나오면서 한쪽이 단행렬일 때는 교환 법칙이 성립해. 그렇기 때문에 1번은 맞는 식이 돼. 자, 그 다음에 요 고의적으로 행렬 AB를 한번 잡아볼게. 행렬 A를 어떻게 잡을 거냐 하면 여기 1, 여기 마이너스 1 잡고 여기다 마이너스 2, 1 이렇게 잡으면 이 행렬에서 우리 알 수 있는 거 케일리 해밀턴을 쓰면 A제곱, A 플러스 2는 0이고 AD-BC가 1이기 때문에 A제곱은 0행렬이다. 요 놈을 얻을 수가 있어. 따라서 4번도 맞는 식이 돼. 자, 이때 B행렬 한번 잡아볼 건데 이 B행렬을 어떻게 잡을 거냐 하면 여기 1, 마이너스 1 동일한데 요 놈만 부호 바꾸겠어. 이렇게. 그러면 요때 B제곱 플러스 단행렬은 영행렬 요 놈이 얻어지고 두 식을 빼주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영행렬 요 놈이 나와. 자, 그런데 문제에서 A제곱 B행렬이 영행렬이면 둘이 같든지 부호가 반대다 이렇게 써 있는데 요 A와 B를 한번 비교해 보면 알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영행렬이 됐지. 그렇기 때문에 2번은 틀렸다라는 거야. 3번 행렬의 결합법칙 성립하고, 자, 행렬의 곱셈을 하는데 교환법칙 성립하지 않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때 B하고 C의 앞쪽에다가 동일하게 방향이 바뀌지 않게끔 곱했기 때문에 곱셈도 성립하니까 따라서 틀린 거는 2번이 답이야. 이 행렬 A와 단행렬의 곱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고 그 결과 곱 하나만한 행렬, 단행렬이기 때문에 A로 그냥 나와. 또한 단행렬의 거듭제곱은 단행렬 그대로 나오는 성질을 알고 있지. 자, 그렇다면 요 주어진 요 곱셈은 우리가 알고 있는 다항식 곱셈과 동일하게 계산할 수 있어. 각각 분배법칙 써서 요렇게 요렇게 계산해 주면 6배의 단행렬 나오고 더하기 4a 남고, 자, 요놈 기준에서 요렇게 요렇게 전개해 주면 플러스 9a 남고 다시 플러스 6a제곱 요놈이 나오는 거 알 수 있어. 자, 요거 계산하기 위해서 우리 요 주어진 행렬 요 A에 대해서 케일리 해밀턴 공식을 적용시키면 A제곱 A 플러스 2는 0이고 플러스 AD 마이너스 BC가 1이 되네. 그래서 요 놈이 영행렬이 되는 거 알 수 있어. 따라서 A제곱 행렬 마이너스의 단위행렬 이렇게 나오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요 놈과 요 놈 없어져 버려. 자, 그래서 계산 결과 13배의 A행렬 요 놈이 나온다는 거야. 자, 그렇다면 요 놈과 비교해 보면 요 X값은 0이 되고 Y값이 13이 되니까 구하고자 하는 X 더하기 Y값은 13이 답으로 나오는 문제야.
이 행렬 A에 대해서 Cayley 해밀턴 공식 적용시키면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D가 1이 되니까 A 이렇게 되고, AD 마이너스 BC 하면은 요놈 1 나오니까 단행렬은 0행렬 요놈 얻을 수 있어. 자, 그래 놓고 나서 이 식의 양변에다가 A행렬 플러스 단행렬 이렇게 곱해주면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식 A 세제곱 플러스 단행렬은 0행렬 요놈을 얻을 수가 있어. 그래서 우리 알아낸 거 A의 세제곱이 마이너스의 단행렬이야. 자, 그래서 결국 양변 제곱하면 A의 6제곱이 단행렬이 되는 현상이 일어나. 자, 그래서 A의 2025제곱 요놈 A의 6제곱에 대해서 몫이 얼마고 나머지가 얼마인지 구해보면 2025를 6으로 나누겠어. 6, 3, 18 되고 내려오면 여기가 2, 2, 5 이렇게 되고 몇 번 들어가나 보니까 여전히 세 번밖에 안 들어가네. 그래서 6, 3, 18 되고 빼주면은 45가 나와. 7번 들어가면 여기 42가 되면서 나머지 3이 남어. 그래서 A의 6제곱에 337제곱에 A의 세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거네. 자, 그러면 문제에서 우리 요놈 단행렬이기 때문에 요놈 필요 없는 놈이 되고, 요놈은 결국 A의 세제곱과 같아져. 근데 A의 세제곱이 여기 마이너스 단행렬이기 때문에 양변에 마이너스 2 곱하면 XY는 이게 부호가 바뀌어서 2, 마이너스 4 요놈이 나오고, 이때 x 마이너스 y 값 구하면 2 빼기 마이너스 4에서 6이 답으로 나오는 문제야.